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일일 지금 오전 열한 시 반 정도 됐고요. 어, 지금 갑자기 비가 내려. 아침에는 해가 쨍쨍했었거든요. 쨍쨍했는데 어, 갑자기 날씨가 어두워지더니 비가 갑자기 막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좀 급하게 비닐가림막을 씌웠거든요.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씌웠거든요. 어제도 비 소식이 있었어요. 낮에 있어가지고 제가 회사 출근하면서 아, 비닐가림 씌울까 말까 하다가 혹시나 하고 씌우고 갔거든요. 씌우고 갔는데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한 방울도 안 내렸어요. <laughs> 근데 다행히도 오늘 제가 휴무라서 집에 있어가지고 요렇게 비가 내려서 어, 이렇게 다 아, 가림막을 다 씌워줬네요. 제가 어제 또 회사 마치고 밤에 밤늦게 얘네들 어제 잇꽂이 한 애들 물거품이 좀 많아서 제가 물 준다고 했잖아요. 얘네들을 저녁에 주고 어, 거의 열한 시 넘어서 줬죠. 제가 저녁 열한 시 마치고 어, 와서 줬으니까 얘네들을 물을 주고, 얘네들은 그냥 풀분이고 작아서 그냥 흠뻑 줬어요. 흠뻑 주고 에어컨 실내기에 밤새 꺼내놨다가 어, 그리고 아침에 들렀거든요. 어, 들러가지고 어, 이렇게 비가 올 줄은 몰랐어요. 오늘은 어제도 한번 속아가지고 지금 선풍기를 틀어놓은 상태거든요. 요렇게 어, 여기가 통풍이 잘 돼요. 여기 방충망이 바로 있어가지고 음, 요렇게 쫙 깔아놨답니다. 음, 이 활용도가 참 좋죠. 다이소 바구니가 요렇게 짜라락 놓으면은 음, 요거 제가 여기 촬영한다고 여기 좀 청소했습니다. <laughs> 젤리님이 여기가 왜 이렇게 깨끗하냐고. <laughs> 음, 제가 <clears throat> 어제 아래 다이소를 갔는데 아, 여기 있더라고요. 여기 천 원인데 요 솔 보세요. 솔. 솔 길게 이래가지고 요 사이 틈에 짝짝 넣으면은 너무 좋더라고. 얘가 천 원이고. 와, 보셨나 이런 거? 여기 짝짝 넣으면은 깨끗하게 <laughs> 빠져나가더라고요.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추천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어, 이 몽클 세라믹 얘가 지금 놀고 있잖아요. 놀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꽂이 아이를 하나를 좀 심어 볼까 하는데 지금 색이 다 빠져가지고 다 못난이잖아요. 여기 보시면 이 애가 조금 진한 녹색이라서 좀 예쁘긴 예쁜데 얘가 좀 더 커야 되고, 얘를 저는 좀 가을에 어, 각자 화분에 심어 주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루돌프 이 꽂이 안에 이렇게 세 개 내가 합식을 했는데 얘 루돌프, 예, 얘가 모주예요. 어, 작년 여름에 정말 실내에서 완전 괴물처럼 못 자랐었거든요. 어, 못 자라가지고 여우에를 커팅해서 이렇게 심고 밑에 잎장은 이렇게 어, 해서 이렇게 잇꽂이를 했답니다. 음.
그때 여러 개 했었는데 그래도 제일 잘 나온 아이 요렇게 딱 여섯 개만 남기고, 음, 그때 이 꽂이 하려고 많이 뜯었었거든요. 음, 얘가 어, 많이 걸린 것 같아요. 이 정도 자랄까지가. 작년 여름에 해가지고 지금 거의 <laughs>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이 정도 크기밖에 안 된답니다. 그리고 여기 루돌프, 얘가 지금 다른 애들은 색이 다 빠졌는데 얘가 좀 보랏빛이 나잖아요. 보랏빛이. 그리고 여기 아메치스도 보랏빛이 나는데 얘는 너무 잎장이 또 작고 다른 애들은 너무 부리둥둥하고, 음, 여기 핑크루비, 음, 목대에 붙은 자구들. 음, 그래서 지금 여기 보라색이잖아요. 롤리폴리 얘를 한번 심어볼 거예요. 얘가 지금 분갈이 하면 안 좋잖아요. 여름이라서. 얘를 그대로 떠가 숟가락으로 떠가지고 <laughs> 그대로 집어넣으면 어떨까 하고 한번 넣어 보려고 합니다. 뭐 죽으면 죽고 <laughs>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숟가락으로 팠답니다. 요렇게 숟가락으로 퍼가지고 복토를 바로 채웠어요. 음, 금방 끝났네요. 음, 얘가 한 몸이잖아요. 한 몸이라서 잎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거든요. 롤리폴리가. 음, 얘가 만약에 각몸이었으면은 아마 못 심었을 것 같아요. 얘가 한 몸이라서 그냥 숟가락으로 떠서 바로 넣으니까, 어, 이렇게 손쉽게 되네요. 어, 네. 어, 너무 꼼꼼하다. 근데 어, 비가 갑자기 또 그쳤어요. 뭐가 비가 많이 내릴 것처럼, 음, 그렇더니 지금은 또 그쳤네요. 음, 비가 또 올려나? 음, 자, 이렇게. 어, 얘는 저기 콩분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너무 어둡네요. 아유, 여기 요렇게 중간에 딱 놓으면은, 어, 여기도 지금 많이 어두워요. 요렇게. 음. 그래도 콩분들 틈에 있으니까 어, 얘가 더 빛이 나네요. 음, 롤리폴리, 아유 귀여워라. <laughs> 조금만 더 보라색이었으면은 더 이뻤을 것 같은데, 음, 얘도 아가고 이꼬지도 아가고 <laughs> 둘 다 아가네요. 음. 자, 오늘 여기까지 소식 전할게요. 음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